추미애 전 장관 리딩이에요. 추미애 전 장관이 야, 김명신 비밀을 밝히려고 믿으면 안 돼요. 아무도 믿으면 안 돼요. 추미애 전 장관은 주변에 배신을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사람 믿으면 안 돼요. 정치하는 사람들은 순진한 사람이 많아서 조심해야 돼요. 비난을 누군가가 굉장히 많이 해요. 그리고 이분도 경제적으로 그렇게 돈이 여유가 아주 많은 사람은 아닌가 봐요. 그냥 밥이나 먹고 사는 또 그런 상황인데 뭔가 결정을 해야 되는 일이 생겨요. 그리고 사람들하고 이제 전쟁을 시작해요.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 한눈 팔지 않고 나가게 돼요. 무슨 목표를 정했어요. 앞으로 내가 나가야지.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만나게 돼요. 그런데 좀 실망하는 일이 생겨요. 사람들을 만나서 실망을 좀 하게 되고, 그리고 걱정거리도 좀 생겨요. 걱정거리도 생기고, 추미애 전 장관도 어디론가 해외를 좀 갈 일이 있어요. 그런데 왜 그런지 모르는데 사람들이 추미애 장관도 역시 좀 외면하는 그런 일이 좀 벌어져요. 왜 그런지 추미애 전 장관을 밀어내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어요. 근데 큰 비밀 터져 나올 거예요. 추미애 전 장관이 비밀을 터뜨리는 게 아닌가. 그리고 김명신이에 관한 어떤 일로 인해서 굉장히 축하를 하게 되는 일이 좀 생길 수 있어요. 그리고 경제적으로 좀 어려워지는 일이 생겨요. 왜 그럴까? 뭔가 김명신에 대해서 얘기하고 비난을 하다가 그것 때문에 처리해야 되는 일이 생긴다든지 그래요. 근데 누군가가 날 배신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조심조심 해야 돼요. 몸을 잘 사리면서 해야 돼요. 추미애 전 장관 리딩을 내가 한번 했었을 때 힘들다 그랬죠. 좀 상당히. 이분이 가는 길은 쉽지 않아요. 굉장히 힘들어요. 그렇지만 하여간 몇 달은 상당히 힘들 거예요. 제가 읽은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리딩은 한 7, 8개월 갈 거예요. 그러면 올해 말까지는 간다는 소리예요. 추미애 전 장관 리딩 안 좋아요. 굉장히 상처도 좀 많이 받게 되고 또 이제 내각제 세력들 문이 아니고 윤석열 세력들이 공격을 막 시작하겠죠. 이제 대놓고. 우리가 의심했던 것들이 많은 것들이 점점점 드러나고 있어요. 좋게 보려고 했던 것들이 베일이 자꾸 벗겨지는 거죠. 진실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. 기다리라 그랬죠. 역사는 다 나중에 판단하게 돼 있어요. 지금은 우리끼리 싸우는 게 싫어서 제가 참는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. 말을 하고 싶은데도 참는 것들. 김어준에 관해서도 그렇고 이낙연은 뭐 말할 것도 없지만 또 다른 사람들도 있어요. 그리고 추미애 전 장관이 집안에 내가 생각할 때 집안에 좀 경제적으로 좀 돈을 좀 많이 써야 되는 무슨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범죄자들이 떼거지로 추미애를 막 공격을 해요. 앞으로. 엄청난 갈등을 일으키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추미애 전 장관이 누군가와 손을 잡아요. 손을 잡고 어떠한 일을 좀 해보지 않겠는가 하고 누군가가 제의를 해와서 하는데 그게 취소가 되든지 취소가 안 되면 힘들어요. 이렇게 자꾸 누가 발목을 붙잡고 늘어지고 그래서 진전이 잘 되지를 않아요.
그런데 어떤 사건이라기보다도 추미애 전 장관을 굉장히 기분 나쁘게 하는 일이 하나 터져나와요. 추 장관을 또 누가 이용을 해먹는다든지 배신을 한다든지 하는 일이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추미애 장관이 자기의 뜻을 이루기가 상당히 힘들게 되는 게 아닌가. Yes no 한번 볼게요. 추미애 전 장관이 뜻을 이룰 수 있을까? 아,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너무 힘들어요. 한동훈이가 막 뒤에서 공격을 하고 막아서고 그것뿐이겠어요? 낙지그룹도 막아서고 막 이제 자기에 대해서 말을 했으니까 이제 대놓고 이제 공격을 하겠죠. 추미애를. 아, 추미애 전 장관이 자기의 뜻을 이루기가 힘들어요. 당분간은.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추미애를 죽여라 하는 명령이 떨어져요, 앞으로. 그런데 그렇게 어마어마어마하게 나쁘면서도 아주 힘들게지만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결국은 추미애가 일을 해내요. 제가 포기를 했는데 답이 yes로 나왔어요. 그래서 리딩을 다른 질문을 하고 못다 핀 꿈을 다시 펼치게 이용만 해먹어요. 항상. 이용만 해먹어요. 추미애 때 선거 때도 이용해먹고 그리고 자기가 필요하니까 또 불러다가 써먹다가 필요 없으니까 또 내치고. 이 여자 누군지 모르겠다. 윤한용이죠, 이거? 이 사람도 해외 가요. 고생은 정말 많이 할 거예요. 그런데 새로운 출발을 하게 돼요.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고 비밀을 또 터뜨려요. 뭔지 모르겠는데 비밀을 터뜨려요. 윤한용에 관한 것이든지 그리고 해외를 또 나가게 돼요. 이분도. 뭐 왜 나가는지는 모르겠어요. 윤한용에 대해서 터뜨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그리고 앞으로 정계에 내가 나가야 되겠다 하고 정계로 나와요. 이건 뭐 정해진 수순이지만 아마 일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. 새로운 시작을 하게 돼요. 아주 힘든 고난과 역경을 거치고 나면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다. 이렇게 보여져요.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전쟁을 시작하겠죠. 저는 추미애 씨가 그 말을 하는 데 있어서 큰 결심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검찰총장을 잘라야지 어떻게 법무부 장관을 잘라요? 조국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. 내 생각에. 조국 너 나가. 나가라 그랬을 거예요. 나한테 피해 입히니까 너 나가. 저는 이재명도 피해자라고 생각해요. 문재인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이에요. 이재명도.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